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 드릴 종목은요, 에너토크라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은 이 에너토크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원전 이슈 봐야 되는데요. 스웨덴이 무려 32조 원의 신규 원전 건설 투자를 발표를 했어요. 스웨덴이 북유럽의 대표적인 친환경 강국인데 이제는 탈원전이 아니라 친원전 기조로 확실하게 방향을 틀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영국도 마찬가지죠. 트럼프 대통령이 영국 원자력 발전협회랑 만나가지고 신규 원전 건설 협약을 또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뭐 북유럽, 동유럽 막론하고 전부 신규 원전 설치 경쟁에 들어갔다. 그래서 원전 관련해서 모멘텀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고, 조선주들, 자, 뭐 한화오션, HD현대중공업 올라갈 때 기자재 관련주들도 따라서 올라갔던 것처럼 원전주들 두산에너빌 강하게 가니까 결과적으로 원전 기자재 종목들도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이 시장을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실제로 어제죠. 자, 두산에너빌 쪽에 아마존 웹서비스의 임원진이 두산에너빌을 직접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두산의 원자로와 증기 발생기 납품 가능성을 검증을 했는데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존이면 글로벌 빅테크잖아요. 요런 빅테크 기업과 원전 기술 협업 가능성까지 지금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보세요. 아마존 웹서비스 에너지 전략 담당자가 두산에너빌 제조시설을 찾아서 엑스에너지 소형 모듈 원전 실사를 진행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를 늘리고 있는 것도 다시 주가를 상승시키겠다라는 의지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원전 기자재 종목들도 따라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우진이라든지 보성파워텍 이런 종목들 흐름 좋은데 이 흐름에서 주목할 만한 종목 에너토크다라는 거예요. 자, 에너토크는 전동 액추에이터 분야에 특화된 기술력을 갖고 있거든요. 액추에이터가 뭐예요? 밸브를 열고 닫는 구동장치인데 원전 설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거든요. 그래서 국내 전동 액추에이터 시장에서 점유율이 무려 70%, 독보적인 입지를 점유하고 있다. 그래서 밸브를 열고 닫는 구동장치 중요하겠죠. 냉각수 밸브, 증기 조절 밸브, 원전의 안전성이 생명인 시스템에 적용이 되는 밸브라는 거예요. 구동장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공기압식 액추에이터가 많이 쓰이는데 에너토크의 전동식 액추에이터는 전력 효율도 좋고 그 다음에 부대 설비가 필요가 없고 유지보수도 편리하다. 그래서 국내 점유율이 뭐하다? 70%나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수주도 많이 나왔고요. 원전 신규 건설 프로젝트의 원전의 핵심이죠. 전동 액추에이터가 채택될 가능성도 높고요. 계약만 체결된다면 에너토크의 어떤 실적 급등 모멘텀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동 액추에이터, 이게 원전의 안전을 또 책임지는 굉장히 중요한 부품을 점유율 70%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두산 에너빌이 자, SMR 외국의 빅테크 기업과 협업한다라고 했을 때 에너토크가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정리해보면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글로벌 원전 확대 흐름이 있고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해서 국내 기업들이 부각을 받고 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에너토크의 액추에이터 공급 기회가 이제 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국내 최초로 원전에 적용 가능한 Q클래스 전동 액추에이터 개발해서 한수원 인증받았다. 미국, 캐나다, 유럽 등 국제 방폭 인증을 획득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자, 원전 수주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는 회사가 누구다? 에너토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원전 기자재 종목들도 반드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지금 주가 9,400원입니다. 자, 1차 목표가는요. 직전 고점 넘어가 가지고 주봉상 어디까지? 12,000원까지, 12,000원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에너토크를 여러분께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일 하루에 한 종목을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one day one pick 종목으로 CP 시스템이라는 종목 추천을 드려서 요거 어떻게 됐어요? 8%에서 18%까지 급등이 나왔다. 그죠? 장 시작하기 전에 텔레그램에서. 자, 9월 8일에는요. LNC 바이오라는 종목 추천드려가지고요. 9월 8일 요때죠. 5%에서 27%까지 급등하면서 마찬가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드렸습니다. 매일마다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자, 프로티나 한번 볼게요. 프로티나.
9월 4일 요 날이죠. 5%에서 29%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 이렇게 오른단 말이에요. 요런 종목들 매일마다 드리고 있다라는 거. 현대 무벡스 같은 경우도 자, 요때죠. 요때부터 해서 엄청난 반등이 강하게 들어왔다. 장 시작 전에 매일마다 여러분 어떤 종목 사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one pick 종목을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러셀이라는 종목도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9월 2일 날 7%에서 21%까지 강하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9월 1일 날 삼영엠텍 같은 거, 삼영엠텍. 자, 요런 종목도 이렇게 오르잖아요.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엄선해서 장 시작 전에 자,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딱 집어드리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2940-3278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숫자 1 한 글자 딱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숫자 1 남겨주시면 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답장 받으신 다음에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one pick 텔레그램 꼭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아, 나는 텔레그램 이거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문자로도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 동일한 종목, one pick 종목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문자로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는 동일합니다. 2940-3278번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문자로 동일한 one pick 종목 받으실 수 있도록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매일마다 제가 어떤 종목 드리는지 잘 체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여 숫자 1, 자, 텔레그램은 숫자 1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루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공유드리고 있는 하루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오늘 같은 경우도 3연 1승 강력한 종목 두 종목만 딱 떴거든요. 자, 어떤 종목이 강한지 장 초반에 어떤 종목을 내가 매매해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장 초반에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아주 그날그날 강한 종목들만 딱 뜨거든요. 그래서 요 검색기 관심이 있으신 분들, 요 검색기 설정 방법 PDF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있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숫자 1번, 그죠? 자, 요대로 이미지대로 숫자 2번 3번, 4번, 뭐 5번 이런 순서대로 그냥 따라 하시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설정 한번 해보시고 어떤 종목이 여기 뜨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 강한 종목 뜨는구나 확신이 드시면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종목 안 뜨는 한두 종목 뜨는 검색기 요거 설정을 원하시는 분들 제가 PDF 파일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요것도 원데이 원픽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1 남겨주시면 우리 텔레그램 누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요거 활용하셔서 꼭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